안녕하십니까, 신용복 팀장입니다. 오후 시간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 산들마을 오 단지에 스탠드 에어컨 벽걸이 에어컨 두 대를 설치하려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도착해서 같은 구조의 에어컨 설치 시 참고 내용이 될 수 있도록 슬라이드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편집을 해서 등록을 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감기 조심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일산동 산들마을 오 단지 거실 삼성 무풍 갤러리 스탠드 에어컨 설치를 합니다. 하단부에 배관을 묶게 되어 있는데 하단부가 막혀 있습니다. 밑에 피브이씨관, 막힌 관을 쓰지 않고, 어, 기존에 사용했던 방식으로 뚫려있는 벽에 배관을 집어넣고 응축수 드레인만 매립 드레인을 사용하겠습니다. 베란다 쪽은 배관을 바닥으로 빼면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나온 배관을 위로 올려서 문 위로 해서 다시 내려가지고 외부 쪽으로 해서 배관 작업을 합니다. 산들마을 오 단지는 외부에 실외기 전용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폭이 넓은 상태라서 집어넣고 좌측에 서비스를 할 수 있게 최대한 공간을 확보한 다음에 삼성 인버터 실외기를 설치하겠습니다. 벽걸이는 개별로 설치하고 스탠드만 설치합니다. 자, 안방 쪽에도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하는데요. 벽이 뚫려 있지 않습니다. 벽을 관통하고 밖으로 나온 배관 고정을 위에서 밑으로 합니다. 베란다는 창틀 하단부를 뚫어가지고 실외기를 베란다 안에 놓지 않고 외부 쪽에 폭이 구십 센티미터가 되는 앵글을, 어, 난간대 외부에 부착하고 그 위에, 어, 엘지 벽걸이 실외기를 안전하게 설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쪽 베란다 창틀 하단부 벽을 뚫었습니다. 벽을 뚫으면서 확인해야 될 게, 어, 인테리어 공사를 하면서 이 타일을 약하게 이렇게 부분적으로 붙여놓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 빈 공간이 있으면 진동이 심해서 이 타일이 깨집니다.
아, 이거는 작업 전에 미리 말씀하셔야 되고요. 타공할 적에 함마로 치면 안되고 코어로 약하게 뚫면서 어, 타일 자체에 원을 잡아주고 뗀 다음 그 다음에 타공을 하면 깔끔하게 타공이 됩니다. 산들마을 오 단지 난간대 외부 쪽에 이사하시면서 가져온 앵글을 재조립해서 안전하게 부착하고 배관 정리 그리고 외부 실외기 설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창틀 하단부 세면이 떨어진 쪽과 타일 쪽에 실리콘을 줘가지고 타일을 잘 붙였습니다. 이제 배관을 집어넣고 베란다 배관 정리를 하겠습니다. 산들마을 오 단지 안방 벽걸이 에어컨 실내기 배관 정리, 농축수 드레인은 배수구 밑으로 빼드리고 배관은 자체에 생긴 결로가 안으로 들어가지 않게 유트랩을 주고 위쪽으로 해서 내려서 밖으로 나갔습니다. 나가는 쪽 앞쪽은 높게, 그리고 나가는 쪽은 낮게 하고 유트랩을 줬습니다. 이렇게 배관 정리를 하면은 외부에서 안쪽으로 빗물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배관에 맺혀 있는 습기도 결로도 밖으로 나가면서 외부에서 증발이 됩니다. 앞뒤로 실리콘 쏴가지고 외부 쪽, 내부 쪽 정리를 잘 해드렸습니다. 지금은 배관 체결 작업을 끝마치고 진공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진공 작업은 실내기 배관상에 공기와 수분을 제거하고 가스가 빠지는 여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산들마을 오 단지 벽걸이 에어컨 설치. 벽걸이 에어컨 설치 마무리를 하고 거실 쪽으로 이동해서 삼성 무풍 인버터 스탠드 에어컨을 설치하겠습니다. 진공 작업 마무리 후에 가스를 개방했습니다. 이제 테스트 작업을 하는데요. 어, 겨울철에 문을 열고 작업하면 내부 온도가 차가워서 어, 실내 센서가 온도 감지를 할 때 낮게 감지하니까 실외기가 가동이 되지 않습니다. 어, 그럴 경우에 전원, 스위, 전원 스위치를 삼 초 이상 눌러주면 테스트가 되겠습니다. 일 초, 이 초, 삼 초. 실외기가 가동을 잘하고 있습니다. 네, 가스 압력을 맞춘 다음에 벽걸이 안방 쪽 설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산들마을 오 단지 안방 벽걸이 에어컨 설치 잘 마무리됐습니다. 배관은 칠 점 오 미터를 사용했고요. 나가는 쪽은 링을 끼우고 실리콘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베란다 외부 쪽도 동일하게 실리콘을 쏘고 유트랩을 줬습니다. 유트랩을 주는 이유는 배관 자체의 습기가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트랩을 주면은 수분이 외부에 맺혀 있다가 증발합니다. 농축수 드레인은 배수구로 해서 묶어가지고 배수구 앞까지 정리해 드렸습니다. 배수 호스를 깊게 꼽지 않는 이유는 깊게 꼽게 되면은 이 배수구 자체의 냄새가 이 안으로 타고 들어가 가지고 실내기에서 냄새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응축수 드레인을 살짝 띄워주시면 여름철에 에어컨 사용 시 냄새가 나지 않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관은 베란다 중간 문틀 위쪽으로 정리해서 다시 내려와 가지고 나가는데요. 안쪽은 높게 하고 나가는 좀 낮게 해서 외부 쪽에서 안쪽으로 빗물 수분이 들어오지 않도록 배관 정리하고 외부 쪽은 유트랩을 줬습니다. 이렇게 외부 쪽에 유트랩을 주면은 빗물이 들어오지 않고 외부에서 그냥 떨어집니다. 배관을 뺀 뚫린 구멍은 바깥쪽과 안쪽에 실리콘을 사서 깔끔하게 마무리했고요. 앵글은 기존에는 안쪽에 단 앵글인데 다시 재조립 해가지고 외부 쪽에 튼튼하게 난간대 상단부에 부착해 드렸습니다. 앵글 상단부 쪽은 난간대와 상밴드 우측 좌측 고정해 드렸고요. 하단부 쪽은 하밴드를 고정했는데 그냥 난간대와 앵글을 조이게 되면은 이 간격이 벌어지기 때문에 앞으로 앵글이 이렇게 쏠려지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뒤쪽에 좌측과 우측에 고무판을 대가지고 수직과 수평을 잘 맞췄습니다. 이렇게 난간대와 앵글 하밴드 쪽에 고무 바킹을 대주시면 수직과 수평이 잘 맞으니까 안정감이 있고 그리고 실외기 자체의 소음이 적어집니다. 안방 쪽 벽걸이 에어컨 설치 잘 마무리 됐고요. 예, 거실 쪽 삼성 무풍 인버터 스탠드 에어컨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